<laughs> 엄청 싫어하죠. 저도 부럽네요. 저 긍정적인 성격이 아주 부럽습니다. 잠깐만. 아, 이쪽 맞죠? 3번. 여기서 기술들을 보면은, 아, 요거는 MP 치료기네요. 아타호는 MP가 딸릴 때 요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HP 치료기. 필살기는 없죠. 요거는 장기도 아니네요. 그냥 술 먹기. 요게 폭전축이 필살기고 장기가 두 개 생겼죠. 그리고 기본기가 엄청 많아요. 적을 도발한 후 모드를 바꾼다고? 뭐지? 열화포경권이 필살기구나. 장기, 장기, 필살기. 요거는 아마 무기에 따라서 생긴 것 같습니다. 요것도 무기에 따라서 생긴 거. 전체 공격기는 아직 필살기가, 아, 고양이 달래기가 필살기네요. 행동을 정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신기. 무슨 차이죠? 필살기가 생겼습니다. 쾌진격. 자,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레벨업, 열화포경권. 오, 멋있는 기술이 생겼어요. 약간 바람의 검심의 아돌 같습니다. 멋있죠?
요거는 주구권은 한참 썼는데 기술 레벨업이 안 되는 거 봐서는 없는 것 같아요. 기술 레벨업이. 승준이님 반갑습니다. 잠깐만, 여기까지 나와지면 안 되는데. 열화포경권 레벨업. 여기 주우격이 기술 레벨업이 없는 것 같아요. MP 없다. 이거라도 써라. 스마시 스킬 배웠습니다. 쾌진격이라고 개인 공격기 하나 배웠는데, 다시 가서 아까 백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이템 스킬은 레벨업이 없군요. 그러면 이 아타오가 쓰는 저 취권 같은 것도 레벨업이 없는 건가요? 얘네 아까 때린 애들이죠.
풍령석 받았습니다. 아, 666방 갔다 왔습니다. 리프레시 워터. 요 지옥 다리 후리기나 주구격 요거는 스킬 레벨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444방이나 666방이나 그게 그거죠. 그러면 폭전축이랑 열화폭연권도 두 개 올렸거든요. 스킬 레벨을. 대폭진을 쓸게요. 여기서 아까 두 번째 방이었나? 그쪽에 아이템을 못 얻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맹호 비상각 실패. MP 채우기, 유미쌍조 배기. 아, 호포권이 좋나요? 잠깐만, 나 어디 가는 중이었지? 아, 맞다. 호포권, 유미쌍조 배기. 아, 처음에 있는 거 뭐였더라? 무슨 맹호 나무네요. 맹호의 울부짖음. 이쪽에 못 먹은 아이템을 먹고 진행하겠습니다. 스마슈 아이템이네요.
올 100대 스마슈. 운이 굉장히 높습니다. 상자 지금 다 열었어요. 방금 풍령석을 얻어가지고 4개 상자 다 얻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호랑이 동굴에 와서 또 굉장히 수련을 많이 했어요. 호포권, 스마슈 레벨업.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사범을 잡으면 좋은데 저는 노가다를 안 해서 한 방에 죽었어요. 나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저장을 안 시켜주네요. 있다. 휴식 한번 하고 저장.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백호권 도장으로 가볼게요. 아까 들어갈 때 비해서 굉장한 레벨업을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비꼬기가 수준급이죠. 이제 자신 있습니다.
폭전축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아이고, 상대도 안 되죠. 좀 아프네. 맹호 스페셜 습득했습니다. 백호가 뭔가 마수와 결탁을 했는지 보이질 않네요. 자, 이제 드디어 5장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고 무술대여장으로 가볼게요. 4번에 저장하겠습니다. 좀 탐탁지 않아 합니다. 아래 아저씨들이 좀 있네요. 스마시는 괜히 껴가지고 싸우게 됐습니다. 오, 왜 이렇게 강해. 쾌진격으로 한 명 마무리. 레벨업. 복권. 더 커졌죠.
생각보다 쉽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겼습니다. 궁금한 거를 이렇게 참아주는 것, 그것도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맹호 스페셜 한번 써봅시다. 방어, 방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저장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 4번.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